안녕하세요. 가평 잣고을시장 사무국장 김진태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용감하게 개업을 한 가평 잣고을시장 창업경제타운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
셋.
가평 잣고을시장 창업경제타운은 매력적인 시장 조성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정부, 경기도, 가평군 및 시장 상인들이 힘을 합쳐 조성한 상업시설입니다. 가평읍 장터 이 길 십이 번지에 위치한 창업경제타운은 연면적 오천사백삼십육 제곱미터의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 규모로 조성되었습니다. 지하 일 층은 오십칠 면의 주차장이 조성되었으며 지상 일 층에는 소매점과 음식점, 이 층은 이마트 노브랜드 상생스토어와 키즈 라이브러리, 아임파인 카페와 삼 층에는 공방 및 회의실, 상업공간 등 현재 이십이 개 점포들이 입점해 있습니다. 예, 개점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빈 점포가 남아 있습니다. 입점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가평군청 일자리경제과로 연락 바랍니다. 전통시장의 매력과 대형마트의 편안함을 모두 갖춘 가평 잣고을시장 창업경제타운, 주민 여러분, 관광객 여러분, 많은 애용 바랍니다.